강아지를 키우는 주인들은 때때로 자신들이 먹는 음식을 강아지에게도 주려고 시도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시도는 강아지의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사람들은 인간의 소화 시스템과 강아지의 소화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. 우선 강아지는 초콜릿과 같은 사람이 먹는 디저트, 과자, 캔디와 같은 당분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안 됩니다. 이러한 음식은 강아지의 소화 시스템에 지나치게 부담을 주며 강아지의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또한 강아지는 고기류 중에서도 양념이 많이 든 고기나 육포, 스팸 같은 가공 고기를 먹으면 안 됩니다. 이러한 음식들은 강아지의 소화기관에 손상을 줄 수 있고 지방이 많기 때문에 강아지의 비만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강아지는 알코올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안 됩니다. 알코올은 강아지의 간 기능을 해칠 수 있으며 강아지에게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강아지를 키우는 주인들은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. 건강한 강아지를 위해서는 적절한 강아지 사료와 음식만을 제공해야 합니다.